저요?
와.
와, 너무 맛있다.
수영 맛있네.
저 뭐야?
어머.
저 거창오리잖아, 거창오리. 이게 그거 거창 특산물 오리죠? 아니요. 아니에요? 네.
밥 먹자.
배고프다.
여기부터 또 맛집 포스가 난다. 맛집 포스.
야, 여기 봐봐. 장독대 봐, 장독대.
이리 오너라.
우와.
와우.
와, 맛있겠다.
오.
그냥 쓰대요.
나는 항상 손님은 야채부터 먹는다.
코끼리도 채식이에요.
이게 쌉싸름하거든요.
네.
저요?
와.
와, 너무 맛있다.
수영 맛있네.
저 뭐야?
어머.
저 거창오리잖아, 거창오리. 이게 그거 거창 특산물 오리죠? 아니요. 아니에요? 네. 아쉽네요.
햇빛 때문에 그런가?
많이 먹어요.
진짜 맛있어.
왜 갑자기 챙기는 척이야?
동원아, 솔직하게 한번 대답해봐봐. 수호 만만해?
몇 년 뒤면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제 피지컬이 더 좋아지면.
지금도 나쁘지 않아 너.
충분히.
너 팔 다리가 더 너가 더 단단해.
너가 더 두꺼워.
팔 봐. 보이세요? 팔 두께 보이세요?
오, 앙상하다. 앙상하다.
갑시다.
야.
원샷!
아, 좋았어.
이야, 이 오미자 이 깊은 맛이 나네. 뭐가 들어있노?
오미자가 들어있지.
단맛, 쓴맛, 신맛, 매운맛.
그래서 다섯 가지 미자, 미.
어? 진짜요?
아름다운 맛. 그리고 우리 어머니 본명이 미자였어.
아, 진짜요?
바꿨어, 은미로.
웃어줘라, 웃어줘라.
우리 엄마 이름 웃겨?
야, 동아 저도 이런다, 와. 야, 이제 사냥개 치와와.
아, 여기서 살렸다, 이거 그래. 여기서 살렸잖아.
그럴까요? 아이고, 아이고.
밖에서 이쁘게 이쁘게 찍어야지.
자연광으로.
와, 진짜 맛있다.
하나, 둘, 셋.
왜 제가 운전하게 돼? 어제 했잖아요. 나 운전에 집중하게 좀 시끄럽게 하지 말고 빨리 자.
진욱이 형 진욱이 형 운전하면
졸음운전해요. 큰일 나요.
그럼 자다가 가면 조용하고 좋잖아, 안 아프고.
쭉 안 깨고?
어, 어차피 피곤하잖아. 푹 자.
한 방에 보내주세요.
애매하게 살리지 마라.
다 도착했다, 얘들아.
야, 공기 죽인다. 와, 끝내주네.
오!
야, 쳐 죽인다고, 형님?
야, 다 철죽이다. 철죽이라고, 씨.
어.
아니, 저 봐봐.
일단은 비가 올 것 같거든.
비 올 것 같아. 날씨.
어.
아, 근데 이 먹구름이 점점 오는 것 같아서.
안 돼.
저 황매산 비 올 것 같으니까 찢어져가지고 무대 준비 몇 명 하고.
네, 하고.
나머지는 홍보 다니자고. 빨리 준비해야 돼.
빨리 시간이 아주 촉박해요.
황매산이 지금 철쭉제야. 철쭉제야. 저 위에 많이 계실 거라고. 그러니까 위에서 버스킹 해.
조금만 맛만 볼게. 콩 안 좋아해?
일단 우리 가면 가서 있을게.
형 먹을 거야?
콩 좋아하는.
야, 예, 아버님.
선생님 합천팀이라서요.
예.
여기 하나 같이 타는 거 아니에요?
합천 홍보대사입니다.
안녕하세요. 좀 이따 뵐게요. 좀 이따 뵐게요. 꼭 오시는 거예요. 어머니 얼굴 제가 기억했습니다.
이따 봐요. 이따 봐요. 이따 봐요.
와, 공기 너무 좋지.
근데 지금 비 올 날씨라서 왜요?
손에 잡는데.
혜성이 형 잡으셨죠?
내 손에 잡는데 남자끼리. 어, 진짜. <laughs> 야, 뭔데 이거 텔레토비 동산 아이가?
똑같다. 똑같다.
아이 좋아.
여기는 다니는 곳마다 포토존이야. 합천이 괜히 수려한 합천이 아니에요. 수려한 합천.
이야, 와.
야, 철쭉 봐라.
장난이 아니다.
철쭉 봐. 와, 야.
와, 여기 봐봐요.
와, 아니다.
와, 우와, 우와, 여긴 진짜.
와, 진짜 여기 장관이다, 장관.
야,
여기가 더 대박이에요.
아, 그럼요. 너무 예뻐요. 이렇게 위에서 또 아래로 철쭉을 보니까 너무 예뻐.
우리가 살아있는 것만 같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합천의 홍보대사, 합천의 손자 안성훈입니다. 수려한 합천. 네, 지금 철쭉제가 아주 폭발적인 인기를 받고 있는데 4월 말에서 5월 초에는 꼭 합천에 철쭉제 오셔서 실물로 보셔야 돼요. 이 철쭉 꿈속으로 한번 와보십시오.
방송은 6월 달에 방영되는 거야.
네, 그러니까 매년 늘 매년 하니까.
다 같이 한번 찍을래요?
이걸로 찍을까? 이걸로.
야, 철쭉 안 나오잖아. 좀 위로해. 그렇지.
오.
머리 어려워.
와우. 우와. 오자, 한 장만 찍고. 오자.
너무 정신을 못
한 장만 또 찍어요.
동트는 동해바다 세상을 깔고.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진해성입니다. 야, 오늘 이렇게 또 정말 공기 좋은 황매산에서 인사를 드리네요. 휴식이 필요할 때 찾으면 참 좋은 곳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바람이 불어오는 곳이라는 곡을 선곡을 했거든요. 이 노래 한 곡 전해드리겠습니다. 자, 노래 시작하겠습니다.
햇살이 눈부신 곳 그곳으로 가네. 바람에 내 몸 맡기고 그곳으로 가네. 출렁이는 파도에 흔들려도 수평선을 바라보며 햇살이 웃고 있는 곳 그곳으로 가네.
여러분 건강하세요. 고맙습니다. 아프지 마세요.
나뭇잎이 손짓하는 곳 그곳으로 가네. 휘파람 불며 걷다가 너를 생각해. 너의 목소리가 그리워도 뒤돌아볼 수는 없지. 바람이 불어오는 곳 그곳으로 가네.
아우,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미스터트롯2의 탑7 인사 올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저희 이제 프로그램이 전국을 돌아다니면서 아름답고 예쁜 곳을 이제 소개해드리고 또 갑작스럽게 이렇게 버스킹도 해드리면서 선물을 드리는 그런 힐링 프로예요. 그래서 많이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하고 어제부터 이제 4회 동안 하고 있는데 오늘 마지막까지 공연 보시는 분 포함해서 300분을 채워야 다음 녹화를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포함해서 300명이 안 됐다. 여러분들이 중간에 가시면은 프로그램이 폐지가 됩니다. <laughs> 아시겠죠? 네, 끝까지 저희를 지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진짜예요, 진짜.
네, 거짓말이 아니에요. 진짜 폐지돼요.
오늘이 마지막일 수 있어요.
<laughs> 네.
<laughs>
이 아름다운 황매산을 생각하면서 저희가 노래를 많이 준비했어요. 나들이로 테마를 잡아봤는데 지금 날씨가 조금 쌀쌀하지만 설렘 가득한 그런 마음으로 즐겁게 노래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시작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그러면 우리 구호 한번 외칠게요.
오, 좋아요. 좋아, 좋아.
구호 다 아시죠?
<laughs>
여러분 구호 다 아시죠? 저희 산따라 물따라 딴따라 다.
저희 산따라 물따라 딴따라 응원단장입니다. 우리 박지현.
예. 아니 분명히 다 알고 계실 거예요. 산따라 물따라 딴따라.
자, 먼저 그러면 한번 보여주세요.
예, 구호를 한번 아니 바로 따라 하실 거예요.
자, 구호 준비.
아마. 자, 구호 준비. 자, 산 따라 물 따라 땅 따라.
딴.
바로 바로 하시잖아요. 바로 하시잖아요.
자, 그러면 바로 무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조금 평소에 부르던 분위기랑 좀 바꿔가지고 새로운 노래를 준비했습니다.
오, 새로운 장르.
꽃. 조승구 선생님의 꽃바람 여인 준비했습니다. <laughs> 어?
형, 밥 먹듯이 하던 거 아니에요?
아니 내 맘이야.
아, 그래. 오늘 좀 <laughs> 예.
마이크 내가 들고 너 마이크 꺼주세요. 노래 시작하겠습니다.
그댈 떠나보내야만 하나.
예! 네, 감사합니다.